반갑다. 오늘도 이번 업데이트로 보는 Blue Lock 라이벌의 문제점이다. 개인적 의견인 점 유의하고 시청 바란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다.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유튜버 김목련 씨의 말을 들어보자. 확률은 거지같이 적은데 캐릭터는 매우 많아져서 천장도 없고 럭키 스핀 몇백 개를 써도 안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천장 좀 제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. 그리고 옆 동네 하이큐 게임도 확률이 0.01%이지만 천장이라도 있는 반면에 이갓겜은 천장이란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는다. 그리고 넬 이사기는 진작에 유저들이 버그로 단물을 다 빨고
이 lefty shot 버그부터 일단 해볼까요? 뺏기는 것만으로도 개빡치거든? 근데 킥버그 와, 고무고무 lefty는 싸움방. 누구 머리에서 나온 버그세요? 어디가 머리에서 갑자기 슛 쏘다가 공이 제대로 안 나갔다? 그럼 항상 넬 사기. 골 반대편에서도 lefty shot으로 그냥 냅다 뺏어버리니까 와. 그러고 다 하면 개빡치는 게 이 뎁 걸려. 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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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뎁. 근데 이거 뎁 좋은 거 하나 있다. 상대가 내 모션 못 봐.
이것 때문에 유저들은 다 떠났는데 이제야 버그를 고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한다. 여러모로 초갓겜인 것 같다. 난 이제 스팀 게임으로 떠날란다. 잘 있어라 블루록, 좋은 인연이었다. 라고 했다. 조금의 날조가 들어있는 건 기분 탓이다. 내가 할 말을 거의 다 하긴 했지만 나도 한마디 하겠다. 제작자야 그냥 게임 만들지 마라. 왜 굳이 고생해서 욕을 먹니? 라고 하고 싶지만 제작자야 힘내라 라고 할 줄 알았냐. 이렇게 만들다가 게임 진짜 망한다. 이번엔 그렇게 잘못을 안 하긴 했지만 내 시리즈를 이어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한다. 이러다가 모든 캐릭터에 넬을 붙여서 출시하게 생겼네 라고 하고 싶지만 참도록 하겠다. 이 영상의 모든 소스는 목련님께 허락을 받았습니다. 의견 말해주신 목련님 감사하고 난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다. 모두 좋은 선택하길 바란다.